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자고 일어났더니 아, 사기당했어요. 던파를 하시는 분들이면 네, 이제 다들 아실텐데 던파는 이걸로 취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포창으로 취업을 안 해요. 명성 육 점 육짜리 캐릭터가 육 점 이한테 지는 경우도 많고 육 점 삼짜리가 막 육 점 칠 따고 막 그런 경우가 많아. 그게 왜 그러냐? 던파에 존재하는 특별한 시스템, 커스텀 옵션과 그리고 마법부여 등의 이제 데미지 value 값이 약간 이 명성이라는 것과 괴리가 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구인구직을 하냐? 자, 육천오백, 칠천, 육천, 칠천오백, 오천, 칠천오백, 칠천오백 이거 뭐야? 던담딜이야. 던담딜을 받아가는 거야. 던담딜을 보고 그 던담이 뭐냐? 던전앤파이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오픈 에이피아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던전앤파이터 유저들의 정보를 이제 사이트에 넘겨줘서 그 사이트에서 이제 그 자료를 활용해서 이제 딜을 산출하는 게 던담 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인게임에서 취업 지표로 활용하고 있는 것도 이 던담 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사십 초에 일조 삼천억의 딜을 넣는구나. 오, 페판대 노력했네. 이 사람이 랭킹 일 등이구나. 이런 지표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걸로 이제 내가 장비를 바꿨을 때 십팔 강을 하면 딜이 얼마나 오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볼 수 있어. 근데 이 던담이란 사이트, 사설 사이트죠. 그러니까 운영자가 있어. 몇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던담 운영자분도 그냥 유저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모든 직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긴 힘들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제보를 받는 거야. 특히 던담 같은 경우에는 사십 초 기준으로 스킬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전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블랙시드를 내가 프레임 단위로 해보니까 영 점 칠이야. 그러면 갑자기 페파가 던담딜이 낮아지는 거야. 시부트도 마찬가지야. 이거 설치하는 시간이 영 점 이 초인데 이게 아니고 뭐 스택이 쫘라락 쌓여서 뭐 이렇게 터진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거 말도 안 된다. 실전성이 없다. 이렇게 제보를 해버리면 페파가 갑자기 하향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던담딜의 메커니즘이? 그러니까 이 딜을 산출하는 게 이 캐릭터가 사십 초라는 시간 내에 자기가 가진 스킬이라는 재료를 많이 넣을 수 있으면 유리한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스킬 정보가 좀 이제 짧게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기본기를 졸라 때려요. 대표적인 게 엘븐 나이트거든. 봐봐, 이게 엘븐 나이트 딜표인데 보여요? 체인 러쉬 육십팔 회. 그러면서 일각 쓰고 무장해제 팔 회 찍고 압도 팔 회 찍고 그 선고 십 회 찍고 엘비시 점프 십 회 찍고. 이게 왜 가능하냐? 이 스킬 정보에서 어떻게 들어가 있어? 체인 러쉬의 channeling이 몇 초? 영 점 삼 초로 돼 있어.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이 스킬 시전 시간이 부여가 돼 있는 거야. 이거는 그래도 나름 이제 인게임에서 쳐보니까 되더라 하는 유저들의 제보로 만들어진 거죠.
자, 어쨌든 던담이라는 사이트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좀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다 보니까 유저들이 인게임에서 이걸 지표를 가지고 어 레이드 취업을 결정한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 뭐냐? 나는 분명히 저 컷에 맞춰서 spec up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내 모험단은 뭐 본캐급은 당연히 어 이렇게 초강력하지만 부캐릭터는 칠천억으로 이렇게 다 웬만하면 맞춰놓고 있거든요, 제가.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인파가 스발, 내 인파 데미지 왜 이래! 분명히 걔 넉넉하게 찍어놨거든, 인파로. 근데 갑자기 인파 던담딜이 박살났어. 원래는 인파가 어땠냐면 여기 이 노블가침 순위를 기준으로 팔 등이었어, 밸패 없이. 근데 인파가 자고 일어났더니 개떡락된 거야. 여기 사이트 난리 났어. 봐봐. 인파 던담 복구 언제 되냐, 어? 왜 이런 거냐, 어? 인파 뻥딜 심했다. 그냥 자고 일어났더니 던담 운영자가 이제 딸깍 해가지고 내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떨어진 거야. 밸패는 오 퍼센트씩 하는데 던담딜은 십 퍼센트씩 떨어져. What the. 여기 보면은 스킬 시전 시간 조정 해가지고 인파이터가 내역이 확실히 나와. 그래서 신의 분노를 재보니까 니네 왜 삼 초로 돼있냐? 사 초더라. 댕강. 빅뱅 펀치 이거 왜 영 점 팔 초냐? 이 점 이오 초. 댕강. Aggressive Judgment 이거 왜 이렇게 짧게 돼있냐? 댕강. Gatling Punch 니네도 channeling 미쳤네. 댕강. 누가 이거를 아주 상세하게 찍어서 보내줬나봐. 진짜 누가 인파에 악감정을 품었는지 아니면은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 인파 씨발 약한데 왜 밸패를 안 받지? 이래가지고 이렇게 channeling을 다 제보를 했나봐요. 그래서 던담이 당연히 던담 운영자가 모든 직업을 다 키우진 않겠죠. 그래서 <laughs> 몰랐나봐. 모든 직업 만렙 이런 거는 시간 많은 오형짱 같은 사람이나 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인파가 초대폭 건강해졌어요. 아니 초대폭 너프야. 제가 볼 때는 이게 던파 밸패보다 심각해. 그래서 제 원래는 여기 팔천억을 바라봤던 제 인파가 어 육천팔백억으로 건강해져 버렸습니다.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사기당했어. 그래서 이제 칠천억 공대 못 가. 어, 인파님 칠천억 안 되시는데요? 에? 어, 저 팔천억인데요? 지금 검색해보세요. What? 그 울면서 그 공대 나가야 돼. 그래서 지금 제 인파가 지금 spec up을 해야 되는 비상, 어? 초비상이 됐다. 지금 안 계신 가야 되는데 이대로 가면 칠천억 공대를 못 가. 어, 인파이터 네, spec up 해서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던담딜 올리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 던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스킬의 영향을 받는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솔직히 말할까요? 저 지금 스킬 트리 딸깍 바꾸면 칠천억 넘어요. <laughs> 어, 이게 던담이 결국은 스킬을 뭘 찍었냐가 중요해. 그래서 여러분들 랭커 스킬 트리 한번 찍어보시면은 어, 랭커들 스킬 트리 따라했을 뿐인데 던담들이 막 많게는 천억씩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어. 물론 이제 스킬 자체의 효율이 떨어지는 스킬을 이미 채택하고 있어서 그런 경우들도 있겠지만 이제 던담 자체에서 스킬 횟수나 스킬 시전 시간이 좀 유리하게 분배되어 있는 경우에는 기본기를 조금 더 채택했을 때 던담들이 막 올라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어, 노블 갇힘 순위 이런 거는 직업마다 공평하게 시작하지 않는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도 그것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결론! 아니 던파 밸런스 패치보다 던담 밸패가 더 심각한 거 실화인가? 아니 인게임에서 캐릭터 데미지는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던담 딜이 더 중요한 거야. 막말로 던담이 그냥 일 안하고 휴가 가서 밸패 적용 안 하면 상관없는 거야. 인게임에서 세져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온 세상이 던담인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 던파는? 여기서 보여줘야지. 이 캐릭터는 어느 정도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 사람이 투자한 거 어느 정도 딜로 환산됩니다. 그냥 딱 한눈에 볼 수 있게. 예를 들어서 유효 커스텀 수 해가지고 커스텀 딱, 이 캐릭터의 강함 딱, 그렇게 해서 딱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패치를 하면 어, 훨씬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요약. 오형짱 자고 일어났더니 어, 캐릭터 스펙은 그대로인데 던담에서 건강해졌다. 그래서 칠천칠백억이었던 인파가 육천팔백억으로 건강해졌다. 그래서 추가 spec up 해야 된다. 이게 맞나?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제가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진짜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이야. 이게 캐릭마다 너무 박탈감이 심해요. 보면은 봐봐, 이게 직업마다 차이가 너무 많아. 소환사 뭐야, 잠깐만. 소환사, traveler, specialist 뭐야? 왜 내 캐릭이 다 여기 있어 씨발! 아니 이런 씨발. 소환사, 염해카, traveler 뭐야? 에헤이. 여기 최상위권 봐봐요. 엘븐나이트 사십 퍼센트가 차이 난다니까? 같은 스펙인데 사십 퍼센트 차이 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spec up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 사십 퍼센트 채우려면 요무무 바르고 creature artifact 극으로 바르고 올 증폭 때려도 데미지 안 올라가고 칭호 풀티 해줘도 안 되고 성장 극으로 해고 융합석 태초 맞춰주고 태초 황홀경에다가 십이 증폭 해주고 그래도 사십 퍼센트가 안 돼 이씨. 이거 심각한 거예요 진짜. 이 밸런스 간극을 맞출 자신이 없으면 투자 지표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밸런스가 아니고 스펙을 보고 가게끔 참 잘했어요 점수 같은 거 넣어주든가, 게이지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이 막대바 어 여기 하나 띠 해가지고 그 종결을 맞출수록 차오르는 거야. 오십 퍼센트 차오른 사람 이상만 데려가게. 그리고 시브 바르면 십 퍼센트 차고 creature 맞추면 십 퍼센트 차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펙을 극으로 맞출수록 게이지가 올라가서 좀 어느 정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그런 거 하나 만들어주기만 해도 사람들이 던담 안 볼 텐데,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어, 오형짱 인파이터 던담딜 대폭락 사건 네, 정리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여기까지. 나가시는 출구 오른쪽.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